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의대를 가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의대를 쉽게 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만 많고 많은 의대를 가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 한번 뽑아봤습니다. 우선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학생부 교과전형과 학생부 종합전형 두 전형이 있는데요. 보통 특목 자사고 친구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많이 쓰고요. 일반고 친구들이 학생부 교과전형을 쓰게 됩니다. 무조건 수도권 의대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지방 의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학생부 교과전형이 훨씬 유리합니다. 수도권 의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훨씬 많이 뽑으나 지방 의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전형을 더 많이 뽑게 됩니다. 교과전형으로 의대를 가려면 당연히 내신 일 점 초반이 나와야 해요. 물론 진짜 수준 높은 특목고는 뭐 이 점대도 의대를 붙긴 하지만 일단 그 특목고는 정말 수준이 높은 특목고여야 할 것이며, 수준 높은 특목고에서 이 점대를 받는 것과 개족방고에서, 지방 개족방고에서 일 점 초반을 받는 것, 후자가 더 쉽다 할 수 있겠죠. 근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아니 일 점 초반 맞기가 쉽냐? 근데 지방 족방고에서도 일 점 초반을 못 받을 분들이라면 의대를 희망하면 안 되죠. 하지만 여기서 이런 의문이 있으실 거예요. 아니 의대 수능 최저는 보통 삼 합 사 아니면 사 합 오인 경우가 많은데 지방 족방고 애들이 어떻게 의대 수능 최저를 맞추나? 당연히 못 맞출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수시는 재수, 삼수, N수가 가능합니다. 재수를 한다 쳐요. 결국 정시로 의대를 가려면 수능 전체 과목에서 네 개 미만으로 틀려야 의대를 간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개족방고에서 내신 일 점 초반이 나왔어. 수시 재수를 해. 수능 최저를 삼 합 사, 사 합 오만 맞추면 면접이 없는 학교는 그냥 들어가겠죠? 아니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야, 재수에서 수능 삼 합 사, 사 합 오 맞추는 게 쉽냐? 근데 수능 전체에서 네 개 틀리는 것보다 수능 최저 삼 합 사, 사 합 오 맞추는 게 훨씬 쉬워요. 정시로 의대를 가려면 되게 까다로워요. 막 표점 생각해야 되고 그 과목의 난이도 생각해야 되고, 등급이 일 등급 나온다고 붙는 게 아니라 일 등급 중에서도 높은 일 등급을 받아야 의대에 가게 되겠죠. 하지만 수능 최저는 내가 다 낮은 일 등급을 받아 삼 합 사를 맞춘다 했을 때 낮은 일 등급 한 과목, 낮은 일 등급 한 과목, 낮은 이 등급 한 과목 이렇게도 수능 최저만 맞추면 의대를 갈 수 있는데, 심지어 수학 제외하고 한 과목을 버려도 의대에 갈 수 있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수능 최저 삼 합 사, 사 합 오를 맞추는 난이도와 전체에서 네 개만 틀리는, 또 근데 그 네 개 틀리는 거에서 수학은 많이 틀리면 안 돼. 두 곳의 난이도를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최저를 맞추는 쪽이 쉬울 겁니다. 그럼 재수에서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럼 삼수하면 되지. 삼수에서 안 되면 어떡해요? 사수하면 되지. 사실 의대 정시로 가기 위해 사수, 오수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뭐 나이상으로 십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사수까지 해서 삼 합 사, 사 합 오를 못 맞출 친구라면 사실 그 친구는 원래 의대 자격이 안 됐던 거고, 하지만 확실한 팩트는 다른 길을 선택한 친구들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의대의 문이 열려있다는 것이겠죠. 결론! 재수 N수까지 고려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의대 가기 가장 쉬운 방법은 개족방고에서 일 등급 초반을 받고 무한 수시 재수를 하는 것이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